여기 다섯 명의 의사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모두 저탄수화물 고지방 식이요법이 건강에 도움이 된다고 믿고 있답니다.
실질적으로 뭐가 콜레스테롤 올리지? 그것도 많이
하지만 얼마 전까지만 해도 지방에 대한 생각이 여느 의사들과 다르지 않았다는데요.
근데 음식을 먹으면 그럴 것이다. 여기까지만 배우고 다 넘어가죠. 그게 시험에 나오질 않아요.
포화지방은 혈중 콜레스테롤 높이니까 포화지방은 식단에서 제거를 해야 된다. 교육 과정에서 그렇게 배우고 왔죠.
졸업을 해서도 의심을 해본 적이 없고 그래서 환자들한테도 삼겹살을 먹지 말고 지방이 적은 부위를 드시라고.
지방이 안 좋다고 생각하니까 지방으로 된 모든 음식을 차단시켜줘야겠다 이렇게 많이 했던 것 같아요.
단백질만 먹다 보니까
병원에서 한 번쯤 들어본 얘기들이죠. 그런데 어떻게 지방에 대한 생각이 바뀌게 된 걸까요?
사실 그 진료실 안에서 그런 선생님 그러면 뭘 먹어야 되냐 질문을 정말 가장 많이 받는 사람 중에 하나인데,
음식에 대해서는 사실 의대에서 배우지 않잖아요. 그렇죠. 환자들이 제일 궁금한 건 항상 음식이에요.
그런데 저희 병원에 오는 암 환자들을 보면은 뭐 암은 당연히 당을 먹고 자라고 당이 많게 되면은 그 암이 더 자랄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그들이 먹고 있는 식단은 전부 다 당이 많은 음식인 거죠.
그 약은 의사들이 처방해 주지만 그럼 내가 집에 가서 더 추가적으로 조심을 해야지 되는 게 뭐냐라고 물어봤을 때 우리가 대답해 줄 수가 없는 거죠.
개인적인 이유로 음식에 관심을 갖게 된 이도 있습니다.
저 입장에서는 안 해본 다이어트가 없습니다. 약 먹는 거 빼고는 다 해본 것 같습니다, 사실. 예. 안 한 운동이 없고 굶어도 보고, 그리고 이제 그 단백질 쉐이크도 먹어보고 선식도 먹어보고 one food 다이어트도 해보고 별의별 다 했었죠.
점심시간, 안과 전문의 이영훈 씨가 즐겨 찾는다는 밥집입니다.
국밥 하나, 밥 빼고 고기 조금 추가. 사장님한테 말해놨어요.
밥 안 드시는 분 누굽니까?
고맙습니다. 국물은 상관없죠. 이건 고기 국물이에요. 어차피 지방이 국물에 다 녹아 있으니까 어, 곰국이든 갈비탕이든 뭐 해장국이든.
똑같은 돼지국밥이지만 이영훈 씨는 밥을 먹지 않습니다. 저탄수화물 고지방식을 하고 있기 때문이죠.
살이 굉장히 많이 빠지시더라고요. 제가 볼 적에. 저는 매일 보시지만 저는 한 번씩 보시거든요. 일주일에 한 번씩, 한 달에 한 번씩 보는데 볼 때마다 살이 쭉쭉 빠져 계신 거예요.
식단을 바꾼 지 삼 개월 만에 십일 킬로그램이 빠졌답니다.
어려서부터 비만했고 성인이 돼서는 안 해본 다이어트가 없었답니다. 다이어트는 평생 그를 따라다닌 숙명과도 같았습니다.
삼 개월 정도 이제 그 퍼스널 트레이닝 받으면서 굉장히 막 제한 식이로 계속 거의 굶어가면서 운동 열심히 하고 이렇게 해서 한 삼 개월 만에 한 십이 킬로그램 정도 뺐던 적이 있습니다. 전체적인 호르몬 대사가 다 좋지 않았고요. 그 전까지 없던 뭐 탈모라든지 그리고 이제 그 전체적인 대사장애가 생겼다고 볼 수 있죠. 지금 생각하면.
의사인 본인조차도 살을 빼는 데는 번번이 실패한 것입니다. 그러던 중 우연히 저탄수화물 고지방 식단을 접하게 됐다는데요.
첫 한 달 동안 육 킬로그램이 감량을 했습니다. 그래서 육 킬로그램 감량하고 난 뒤에 어, 이것이 또 내 몸에 어떤 영향을 끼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좀 알고 싶어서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공부를 좀 했죠.
환자 치료에도 식이요법을 적용하기 시작했습니다. 당뇨 합병증으로 병원을 찾았다는 유행지 씨.
전체적으로는 어, 어느 정도 안정 상태는 가고는 있습니다. 눈은. 당장에 당뇨 망막증이 진행을 하고 나빠지고 이렇지는 않을 것 같고. 어제 그저께 식사는 어떻게 하셨어요? 일단 어, 예.
어저께? 어저께? 내가 원장님 가르쳐준 대로 계란 두 개, 응, 저녁에는 고기.
음, 계란 두 개 드시고 고기 좀 드시고 계란 하나 더 드실 수 있으면 좀 더
응.
스테로이드제와 소염제로도 잠재울 수 없었던 염증.
드시는 것도 괜찮아요. 마트나 이런 데 가면 파는 각버터 있습니다.
그런데 식단을 바꾸자 차도가 보이기 시작했답니다.
어, 그런 것들, 예. 하루에 먹는 양을 큰 스푼으로 한 두 스푼 정도.
처음에 이제 포기 상태로 갔었어. 내가 자꾸 재발하니까 아이고 이제는 막 병원에 안 가고 이대로 막 살자 이래 가자 이랬는데 그 원장 우리 교회 권사님 자꾸 가보라 해서 왔는데 그때 와서는 굉장히 좋아졌지요. 이 병원에 와서.
본인과 환자들의 변화를 보며 오랫동안 가져왔던 지방에 대한 선입견이 깨어졌다고 합니다.
그래가지고
양준상 씨는 가정의학과 전문입니다. 그는 커피로 점심을 대신하는 날도 많다는데요. 하지만 일반 커피와는 좀 다릅니다.
버터 한 큰술, 코코넛유를 한 작은술 이렇게 넣죠. 이것도 거의 대부분이 포화지방이죠. 음, 맛있게 된 것 같아요. <laughs> 이거, 이거 드셔보실래요?
저탄수화물 고지방식을 시작한 지 올해로 삼 년째랍니다.
어, 최근 들어서는 이제 제가 먹는 식사의 내용 이런 걸 올리고 고지방식으로 인해서 어떤 것들이 좋아지는지 이런 정보들을 사람들에게 알리려고 이제 저기 일반 햄버거 가게에서 먹은 건데 패티를 더블로 시키고 번은 띄고 먹은 거죠. 이거는 집에서 먹은 거죠. 이거는 안심 같아요. 안심하고 브로콜리하고 이것은 고다치즈하고 블루베리. 시술한 다음부터 계속 비슷하게 아프신 거죠.
환자들에게 기름진 음식은 피하라고 조언을 했던 때도 있었답니다.
뭐 특별한 변화 없이. 저거는 어떠세요?
그랬던 그가 지방에 관심을 갖게 된 건 본인의 건강 때문이었습니다.
골다공증. 아, 골다공증 없다고. 아, 이번에 전공의 때부터 계속 고지혈증이 있었는데요. 고지혈증이 있으면서 중성지방이 높고, 그리고 한편으로는 초음파상으로도 나타나는 지방간이 있고 간 수치가 높아서 지방간염까지 있는 상태였어요.
지방의 섭취량을 늘리면서 본인의 건강 상태를 삼 개월마다 점검해왔다는데요. 지난 삼 년간의 기록이 여기에 담겨 있습니다.
이천십이 년도에는 아침 안 먹기를 하면서 간 수치가 이십삼까지 호전되는 양상이 있었는데요. 그때도 체중은 변함없이 팔십오 킬로그램를 찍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것이 이천십삼 년 팔월에 저탄수화물 고지방식을 처음 시작하면서 두 달 만에 십 킬로그램가 빠져서 칠십오 킬로그램가 됐고요. 간 수치는 처음으로 이십 밑으로 내려갔습니다.
식단을 바꾼 이후 간 수치도 안정을 되찾았습니다. 중성지방은 어떨까요? 고지방식을 하면서 탄수화물의 양을 줄였을 땐 수치가 내려갔고 탄수화물 양을 늘리면 수치가 올라갔습니다. 좋은 콜레스테롤 역시 꾸준히 상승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지방에 대해서는 항상 그렇게 안 좋은 인식만 가지고 있었지만 결국은 탄수화물을 먹었을 때 지방이 독이 되는 것이지, 탄수화물과 당분이 없으면 지방은 기본적으로 나쁠 게 없다라는.
지방이 오해를 받게 된 가장 큰 이유는 이렇다고 생각해요. 어, 지방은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어요. 몸에 있는 지방이랑 먹을 수 있는 지방이랑. 몸에 있는 지방이 우리 몸을 진짜 망가뜨리는 거거든요. 근데 먹는 지방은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걱정되는 게 하나 있어요. 지방이 누명을 많이 받아서 저희들이 지방이 그렇게 나쁘지 않다고 얘기를 해주고 있는 거잖아요. 이걸 보면서 어, 그럼 지방이 만병통치약이야? 이것만 먹으면 돼? 그럼 나 모든 거 다 좋아지는 거야? 이렇게 생각할까 봐 좀 걱정이 되는 거죠.
지방을 먹어야 된다, 탄수화물.
어떤 지방을 어떻게 섭취하느냐에 따라 지방은 우리 몸의 약이 될 수도 독이 될 수도 있다는 게 그들의 생각입니다.
M B C Special.